오메 오메 오메.
이건 뭐야? 이건 뭐야?
다른 거 없이 조개 자체로 승부를 하는 조개찜. 바다를 지척에 두고 바다를 맛보려니 가슴이 두근두근하더군요.
아, 선생님 이거 짱인데요? 조개가 밑에 엄청 깔려있네.
홍합도 들었네, 홍합. 어, 홍합.
홍합도 있어요.
바다 향 나죠?
소주 한 병 주세요.
뭔 미스 모테스 거기서 미스 모테스 거기서
겨울에 장갑 낀 건데? 낀 건데?
미스 몬테크리스토.
예, 몬테크리스토 그, 그때서는 싸놨고 그냥 저긴데 지금은 이쁘긴 되게 이뻐요.
연기예요.
지금 이런, 이런 음식 앞에 놓고 싸나올 이유가 없.
내가 다 먹을 거야.
어, 어.
바지락.
응.
소라도 있어요.
응, 소라 있고.
최여진 씨 손끝이 야무지더군요.
우와, 선생님.
가리비. 야, 이, 이런 것도 잘 빼네. 내가 안 먹으면 다른 사람이 먹겠지 뭐. 응? 응?
넉살 좋고 털털해 보이지만 사람을 살뜰하게 챙겨주는 여유가 있더군요. 자, 열심히 손질해준 바다 맛 좀 볼까요?
음.
꼭꼭 씹으니까 단맛이 쭉쭉 나오네.
우윳빛 뽀얀 조개살에 바다의 감칠맛이 담겼대도 과언이 아닙니다.
음. 통통해. 전복 한번 먹어볼까? 음. 정말 튼실하고 이게 고소함이 정말 다 배겨 있는 것 같아요. 원래 조개찜이 이렇게 양파랑 당근 다진 게 토핑이 올라가요?
그 이쁘네요, 그렇게 넣으니까.
맞아요. 색감도 좋고. 양파 때문에 그런지 약간 단맛도 나는 것 같죠?
아, 그렇구나.
음.
이런 단맛을 못 느꼈었는데 양파가 들어가니까 단맛이 보충이 되네.
음. 음. 그래서 가리비도 좀 달달해요.
음. 다양한 맛의 이 조개를 한 솥에 넣어가지고 쪄놓으니까 밑에 있는 조개를 우리가 오늘 다 먹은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않아? 해산물의 종합 세트.
맞아요.
어?